안녕하세요, 으뜸중고차의 김정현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은 아우디의 스포츠 쿠페형 세단인 A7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또 모델명 같은 경우에는 아우디 A7 삼 점 영 TDI 콰트로 다이나믹 등급을 가지고 있습니다. 연식 같은 경우에는 십삼 년 팔월 등록의 십사 년식 차량이고요. 키로수 같은 경우에는 십일만 구천 킬로미터를 주행하고 있습니다. 성능지 보시는 것처럼 단순 판금 두 곳 있지만 단순 판금 무사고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경미한 사고 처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누유랑 불량 부족 또한 없기 때문에 추후에 성능보험 처리까지도 굉장히 원활하게 받을 수가 있는 차량이 되겠는데요. 이 차량 외관 보시는 것처럼 알에스 세븐으로 드레스업이 되어 있습니다. 커버까지도 알에스 세븐의 사이드 커버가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휠 또한 알에스 파이브의 이십 인치 휠로 변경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색상까지도 누구나 좋아하는 화이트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후면부 같은 경우에는 후기형의 테일 램프로 변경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디젤 차량입니다. 디젤 차량은 조금 아쉬운 배기음이 단점인데요. 이 차량은 액티브 사운드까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렁찬 배기음까지도 즐기실 수가 있겠습니다. 실내에는 안드로이드 올인원까지 탑재가 되어 있다고 강조 한번 드리면서 저희 으뜸중고차에서 판매하는 금액 천사백구십만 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관리 상태 또한 굉장히 우수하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면서 바로 전면부부터 보여드릴게요. 전면부 헤드램프 보시는 것처럼 양쪽 모두 기스나 깨짐 현상 발견되지 않은 깔끔한 관리 상태에 데이라이트 광량까지 정말 우수하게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가운데 쪽에는 아우디의 시그니처인 그릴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크롬 부분들 깔끔하면서 알에스 세븐의 배지까지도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콰트로의 배지까지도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요. 전방에는 전방 감지 센서와 함께 전방 레이더 센서판, 전방 카메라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반자율주행 에이씨씨 기능까지도 탑재가 되어 있으면서 전면부 전체적으로 본네트부터 앞 범퍼까지 깔끔하고요. 알에스 세븐의 범퍼가 들어가다 보니까 좀 더 스포티한 느낌까지도 전면부에서 만나볼 수가 있었습니다. 특이사항 전혀 없었으니까요. 바로 휠타이어 사진 띄워드릴게요. 네, 휠타이어 사진 보시는 것처럼 이십 인치의 알에스 파이브 휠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앞뒤 양쪽으로 신품의 타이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위쪽으로는 강활한 루프의 선루프와 샤크 안테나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에는 사이드 리피터 탑재가 되어 있고요. 도어 테두리 부분과 도어 캐치 쪽에 크롬 몰딩이 들어가기 때문에 고급스러운 세단의 감성까지도 느끼실 수가 있겠습니다. 도어 캐치 쪽에는 전 좌석에 터치로 컴포트 액세스 사용 가능하시고요. 스포츠 쿠페형 세단이기 때문에 C필러부터 뚝 떨어지는 아름다운 라인 측면부에서 만나볼 수가 있겠고, 그리고 스포츠 쿠페형 세단이기 때문에 frameless 도어가 채택이 되어 있습니다. 좁은 공간에서 타거나 내리시기에 편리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측면부도 마찬가지로 문콕이나 큰 특이사항 없이 깔끔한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바로 후면부로 넘어오실게요. 네, 후면부 테일 램프 보시는 것처럼 양쪽 모두 기스나 깨짐 현상 발견되지 않은 후기형의 테일 램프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광량까지 우수하게 잘 나와주고 있고요. 비상등이나 방향지시등을 점등했을 때 turn signal로 나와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트렁크 lid나 리어 범퍼도 깔끔하고요. 아래쪽으로 알에스의 머플러 팁 양쪽으로 구비가 되어 있고 후방에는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는 전동 스포일러 올려놓고 촬영하고 있는데요. 조금 더 aerodynamic하고 스포티한 느낌을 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트렁크 바로 한번 비춰드리면 트렁크는 보시는 것처럼 전동 트렁크가 탑재가 되어 있고 부드럽게 잘 올라와주고 있습니다. 안쪽 공간성 또한 훌륭하고요. 내장재 깔끔하면서 위쪽 luggage 스크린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으로는 보시는 것처럼 공구 키트가 자리하고 있고요. 트렁크 닫는 모습 바로 한번 비춰드릴게요. 네, 트렁크도 부드러운 속도로 정상 정차됐습니다. 지금까지 아우디의 알에스 세븐으로 dress up된 A seven 차량 한번 살펴봤습니다. 실내는 더욱더 깔끔한 관리 상태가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실내 영상 보시고 바로 실내로 이동하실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실내 영상 보신 것처럼 깔끔한 색상의 블랙 시트가 입혀져 있고요. 시트 부분에 큰 오염이나 해진 부분 없이 깔끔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전동 시트와 함께 운전석에서는 메모리 시트까지도 구비가 되어 있고요. 전좌석의 윈도우는 오토 윈도우의 전동 트렁크 개폐 버튼 하단부에 있습니다. 시동 버튼은 기어봉 우측편의 버튼식 시동으로 사용 가능하시고요. 제가 이미 시동을 걸어놓고 촬영을 하고 있는데 이 차량은 디젤 특유의 단 진동이나 떨림 정말 현저하게 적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계기판 한번 비춰드릴게요. 네, 계기판 보시는 것처럼 실주행거리는 십일만 구천육백십칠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에 알피엠 떨림 현상 전혀 발견되지 않고 있고요. 그래서 위쪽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비춰드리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또한 선명하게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핸들 좌측 뒤편 위쪽으로 보시는 것처럼 뱅앤올룹슨 스피커까지도 튜닝이 되어 있으면서 아래쪽으로는 오토 라이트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핸들도 전체적으로 한번 비춰드릴게요. 네, 핸들 보시는 것처럼 쓰리포크의 가죽 핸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가죽 상태 깔끔하면서 핸들 양쪽으로는 핸들 리모컨과 핸즈프리, 뒤편으로는 paddle shift와 핸들 좌측 뒤편으로는 압착한 거리 조절 가능한 adaptive cruise control과 전동 핸들 부드럽게 잘 작동해주고 있고요. 핸들 우측 뒤편으로는 오토 레인 센서까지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가운데 쪽으로 넘어오실게요. 네, 가운데 보시는 것처럼 정품 엠엠아이가 아닌 안드로이드 올인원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화면이 정말 큼지막하고요. 이 아우디 구형 모델 같은 경우에는 엠엠아이 고질병들이 정말 많은데 그 단점을 완벽하게 보완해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순정의 기능들까지도 전부 사용 가능하시면서 차량에 들어오시게 되면 에어서스까지 있기 때문에 편안한 승차감까지도 제공을 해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메뉴 버튼을 꾹 누르게 되면 안드로이드 화면으로 진입이 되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어플리케이션 필요한 것들 다운받으셔서 편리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후방 카메라 바로 한번 비춰드리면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선명한 화질에 가이드라인 매끄럽게 잘 작동해주면서 좌측편으로는 전후방 감입 센서와 조우 셔틀 돌리게 되면 여러가지 방면으로 광각비 또한 사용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디스플레이 아래쪽 내려오시게 되면 두 개 에어 벤트와 함께 씨디 플레이어, 오토 스탑 기능, 주차 감지 센서, 전동 스포일러 on off 버튼 구비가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오토 에어컨과 양쪽으로 열선 시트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 내려오시게 되면 전자 파킹 브레이크와 오토 홀드, 버튼식 시동, 조우 셔틀 사용 가능하시면서 이 차량의 차량 키는 메인키와 보조키 총 두 개로 구비가 되어 있고요.
한 가지 더 가지고 있는데 액티브 사운드 리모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위쪽으로 넘어오실게요. 네, 위쪽 보시는 것처럼 이씨엠 룸미러와 블랙박스는 신품으로 따로 구비가 되어 있고요. 글로브박스 안쪽으로는 하이패스 단말기까지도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일 열 정말 깔끔했습니다. 바로 이 열로 넘어가실게요. 네, 이 열 탑승했습니다. 이 열 시트 관리 상태까지도 굉장히 우수하면서 그리고 스포츠 쿠페형 세단이기 때문에 뒷자리 공간성 걱정 많으실 겁니다. 적당한 legroom과 헤드룸 만나볼 수가 있겠고요. B pillar 쪽에도 에어 벤트가 위치가 되어 있는데 가운데 쪽으로 넘어오시게 되면 가운데 쪽에도 있기 때문에 총 four zone으로 사용 가능하시면서 이 열 독립공조 시스템, 양쪽으로 열선 시트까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Armrest 같은 경우에는 적당한 사이즈의 팔걸이 용도와 수납 공간, 앞으로는 두 개의 컵 홀더 구비가 되어 있고요. 시트 하단부에는 아이소픽스가 돌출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카시트 또한 탈부착하시기에 용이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까지 아우디의 알에스 세븐으로 드레스업이 완료된 에이 세븐 차량 한번 살펴봤습니다. 차량에서 내린 뒤에 정리 한번 도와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아우디의 알에스 세븐으로 드레스업이 완료된 아우디 에이 세븐 삼 점 영 티디아이 콰트로 다이나믹 등급의 차량 한번 살펴봤습니다. 외관 색상 인기 많은 흰색 바디에 알에스 세븐으로 드레스업 되어 있기 때문에 하체감까지도 우수하고요. 실내에는 안드로이드 올인원과 뱅앤올룹슨 스피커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가성비를 한층 더해주는 차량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저희 으뜸중고차에서 판매하는 금액 천사백구십만 원입니다. 정말 저렴하게 준비했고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영상 좌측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합리적인 가격으로 고객님들의 안성맞춤인 차량들 제가 직접 엄선해서 준비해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으뜸중고차의 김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